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시바이누를 사야 할지 아니면 팔아야 할지 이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앞으로의 전망과 이 대응 방법에 대해 영상 준비했으니 우리 여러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시바이누가 입금량 급등이라는 이 주의 문구가 떴어요. 자, 입금량이 급등하고 있다. 자, 이거는 다른 거래소에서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지갑에서 이 시바이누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업비트로 물량을 이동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물량이 늘어나게 되면은 가치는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절대 매수 시점이 아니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최근 기사를 보시면 이 낙관론을 불러일으키는 기사들이 많이 떴는데요. 이제 곧 다가올 15일에 코인베이스에서 시바이누의 이 선물 출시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과연 악재일지 호재일지는 그때 가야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도 올라갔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는 상승 기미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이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자, 지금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기사의 내용을 보시면 최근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관계자들이 금리 정책에 대해 이 매파적 발언이 시장 심리에 부담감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관계자들은 2014년도 금리 인하를 고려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라고 지적을 해 시장은 지금 하방 압박을 가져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 바이낸스가 시바이누의 상장 폐지를 발표했고 이로 인해 투자자들의 눈길이 끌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은 이 9억 개의 시바이누가 소각이 되어 향후 가격 움직임에 대한 희망이 희미하게 나타나는데요. 하지만 아직 이 금리 인하의 불확실성부터 해서 최근에 이 마운트 곡스가 채권 상황 등 세 가지 악재에 주의해야 된다. 자, 이런 기사까지 떴죠. 이 마운트 곡스는 2014년도에 파산한 일본의 가상 거래소인데요. 지금 이 마운트 곡스가 약 14만 개의 물량이 7월 달에 풀린다는 소식과 함께 하락세를 키웠었죠. 자, 그래서 아직 이 악재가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불확실성을 안고 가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언제쯤 올라갈까? 그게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고 내 매입 단가가 이 고점에 위치하고 있다면 그냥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나의 수익 구간을 만들려면 지금 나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될까? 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이런 폭락장에서 우리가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물을 탄다? 자, 어디가 저점일 줄 알고 언제까지 물타기를 계속 하실 건가요? 자, 내가 가진 돈이 무한대로 있어. 자, 그럼 가능하겠죠? 하지만 내가 지금 고점에 물려있어. 자, 그럼 이 손실 복구를 해야겠죠? 자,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뭐죠? 이 상한가, 하한가가 없는 무한한 가격 등락이 가져다주는 그 기대감에 이 벼락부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그 희망 때문에 우리가 코인에 투자를 하는 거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1억 천금을 노려야 되고 이 작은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코인에 투자를 하는 걸 텐데, 자, 그러면 이 무한대로 물타기가 불가능하다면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방법을 찾아야겠죠. 자, 그래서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방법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단순히 문자가 보내기 귀찮다는 이유, 공부가 하기 싫다는 이유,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기 싫다는 이유, 자, 이러한 이유들로 지금 현재 상황을 포기해버린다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이 장에서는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지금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떼돈을 벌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그 방법 또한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겠죠. 자, 그래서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문자만 받아보셔도 되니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정말 간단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쉽게 돈을 벌 수가 있는데, 자, 이러한 것들을 그냥 단순히 내가 문자 보내기 귀찮다? 이 못 믿겠다는 이유로 거부감이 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 코인이나 주식에 처음 투자했을 때 다 알고 투자하셨나요? 남들이 하니까 투자를 한 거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자연스러워진 거고, 자, 그러면서 이 투자에 대해 알게 되신 거죠. 자, 제가 알려드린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 번만 이 경험을 해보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실 텐데요. 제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이 자세하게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하락장 속에서 많은 손실을 봐서 머리가 아프시겠지만 하락장이 오히려 기회의 장이다. 자, 이러한 생각이 들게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 지금 복구가 절실하다, 손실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제 이름 두 글자 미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이 손실된 부분 복구할 수 있도록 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면 영상 하단 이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시바이누가 이 지지선을 작용했던 0.031 이 라인이 6월 5일 경제지표에 따라서 금리가 늦춰질 수도 있겠다. 자, 그런 불확실성 때문에 그 이후로 하방 압박을 세게 가져왔죠. 자, 이때부터 JP모건이 금리가 11월 달로 밀어줄 수 있다. 비트코인은 사기다 보다 각종 찌라시를 뿌리면서 뒤에서는 약 11조의 가량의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었죠. 자, 비트코인이 흔들리면 알트코인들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들어왔던 거래량은 아직 살아있어요. 자, 그렇다는 거. 지금 고래들은 지속적으로 자신들의 이 비중을 늘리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 올라가던 부분도 재차 끌어들여서 자전거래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자전거래가 뭐죠? 자, 여기에 매도 주문을 걸어놔서 개인들이 못 올라가게 막아놓으니까, 자, 개인들은 어떻게 돼?
떨어질 것 같으니까 던져버리죠. 자, 그럼 그 던져버린 물량을 또 누가 받아? 밑에서 다시 고래가 매수를 해. 이게 바로 자전거래죠. 자, 만약에 고래가 나가려고 있으면 여기 거래량 터뜨리고 여기까지 끄집어 올린 다음에 개인들의 물량을 갈아타면서 나갔겠죠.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점이 아니라는 거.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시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저항 구간을 맞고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이 8월달 이쯤에서 0.031, 자, 이 부분까지 뚫어준다면, 자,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폭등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하지만 아무리 차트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기술적 분석이 아무리 좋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가장 근본적인 이 기본적 분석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 시바이누의 상승 가능성에 대해 준비해봤는데요. 자, 시바이누가 뭐죠? 시바이누는 밈코인의 대표 코인이라고 할 수도 있죠. 강아지를 상징성으로 만들고 그게 바로 사람들이 좋아해서 사고팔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밈코인이라는 것은 이 NFT와 연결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 NFT가 뭐냐 하면 이제 시바이누로 나이키도 구매할 수 있고 플레이스테이션 5도 구매하고 에어비앤비까지 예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굉장하죠? 바로 이게 지금 시바이누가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 시장은 향후 10년 동안 시가총액은 100배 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이 시바이누가 다른 밈코인과 다르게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걸 생태계라고 하는데 이 시바이누를 포함해서 거래소도 가지고 있고 네트워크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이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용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자, 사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활용도도 당연히 높고 게다가 이 시바이누 모멘텀 중에 이 소각이라는 이벤트가 있죠. 자, 이 소각이라는 이벤트가 뭐죠? 가지고 있는 자신의 수량을 불태워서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지속적으로 시바이누는 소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무한 발행이라고 해서 계속적으로 찍어내는 게 아니라 한번 소각이 되면 영원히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공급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소각이 되면 시총은 늘어날까요? 안 늘어날까요? 시총은 늘어나지 않습니다. 시총은 그대로면서 가격만 희소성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가지고 있는 걸 없애버리니까 당연히 남은 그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가 ETF 출시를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기사의 내용은 바로 시바이누가 블랙록에게 러브콜을 던졌다는 내용인데요. 자, 그래서 이 블랙록이 이 블랙록 ETF 포트폴리오 안에 이 시바이누도 생각을 해볼까 안 해볼까 현재 생각 중인 거죠. 자, 여기서 이 블랙록은 일경 단위로 움직이는 투자자본 운영사예요. 자, 얘네들이 ETF를 신청하면 안 된 곳이 없을 정도로 파워가 있는 애들이죠. 자, 이 아이들한테 시바이누가 ETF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 자, 이거 자체가 시바이누 역시 ETF가 나올 확률이 높아졌다는 거. 자, 이전부터 시바이누는 ETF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레이스케일 시바이누 현물 ETF도 출시하라. 그레이스케일이 어떤 애들이죠? 이 비트코인이 ETF가 나오기 직전까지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던 곳이 바로 이 그레이스케일입니다. 자, 근데 얘네들이 시바이누 ETF 출시를 검토해달라는 청원을 제출했죠. 지난번 이 시바이누가 이 그레이스케일에게 청원을 신청했고 이 그레이스케일은 시바이누가 타당하다고 판단이 되어 이번에는 그레이스케일이 ETF 출시를 검토해달라고 청원을 제출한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이 SEC가 50개의 이상의 코인을 증권으로 주장할 때 이 안에는 시바이누가 포함되지 않았다는 거. 자, 그래서 시바이누는 이 하이 테스트 기준을 충족했기 때문에 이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요인들을 살펴봤을 때 이 시바이누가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는 건 팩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벤트가 터지면 우리는 그때마다 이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자, 코인을 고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죠. 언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자, 이걸 몰라서 코인이 힘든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차트 보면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 바쁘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이 시바이누의 대응 방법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남들보다 더 빠르게 대응을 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대응 방법 알고 싶다, 실시간 뉴스와 이 정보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제 이름 두 글자 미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시바이누 복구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문자 보내기 번거롭다면 영상 하단 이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성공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시바이누 더욱더 올라갈 수 있게 화이팅이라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바이누 영상에서 마무리할 텐데요. 마지막으로 매수의 매도의 관점과 이 비중 관리, 그리고 매도 타이밍까지 고려하신다면 저희 문자를 받아보시고 판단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희 문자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제 이름 두 글자 미호라고 보내주시면 시바이누 어떻게 이 복구할 수 있는지 이 문자를 먼저 받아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해당되는 부분 빠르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면 영상 하단 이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